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2025년 4월 3일 저녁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요, 미국과 중국의 휴머노이드 로봇 경쟁 심화, 그리고 기술 발전의 필연성에 대한 제 생각을 한번 말씀드려보고자 하는데요. 해당 내용을 토대로 제가 TQ를 모아가는 이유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려보고자 합니다. 요 근래 미국과 중국 간의 휴머노이드 로봇 경쟁이 심화되고 있죠. AI 반도체 등 첨단 기술의 발전이 지금 멈추지 않고 오히려 가속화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요즘에 AI 관련해서 로봇이요, 공중제비도 돌고 그렇죠. 이러한 것을 봤을 때 기술 혁신은요, 결과적으로 이제 AI 관련 산업들의 성장을 견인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기술 기업 중심의 나스닥 100 지수에 강력한 상승 동력을 제공할 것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하고 있는 거고요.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저만의 생각을 간단하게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그 전에요, 세계 주요 증시 현황을 좀 볼게요. 와, 다우산업 엄청나죠? 마이너스 3.39% 하락, 나스닥 종합도 4.7% 하락, S&P 500 거의 4%대 하락하고 있습니다. 폭락이죠, 폭락. 그리고 아시아 증시 안 좋았고요. 영국 증시도 안 좋았습니다. 지금 전 세계가요. 이것 때문에 그렇죠. 지금 미국의 상호관세, 트럼프 정부의 미국의 상호관세 충격에 지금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경기 침체 확실해지고 증시 관세 충격이 10%는 쉽게 떨어질 것이라는 내용. 그리고 뉴욕 증시가 지금 안 좋죠. 그리고 미 증시 3일날 무려 2478조 원이나 증발했다는 내용인데 자, 어마무시합니다. 애플, 나이키, 월마트 등등이 엄청나게 하락을 했고요. 오늘도 보면 S&P 500 맵을 좀 살펴볼게요. 대다수의 종목이 하락하고 있죠. 지금 보면은 애플 같은 경우 8%대 하락, 아마존 8%, 엔비디아 5%, 메타가 7%대 하락하고 있고요. 브로드컴도 거의 6%, 6, 7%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진짜 엄청나게 빅테크주들이 하락하고 있고요. 피어앤그리드 인덱스는 거의 11로 지금 떨어졌습니다. 투자하시는데 참고하시고요. 그러면 이런 폭락장에서도 제가 투자하는 이유를 좀 말씀드려 볼게요. 한 세 가지로 한번 정리해 봤는데요. 기술 패권 경쟁의 새 격정지, 그리고 막대한 투자와 혁신의 가속, 그리고 산업 전반의 패러다임 변화의 예고를 한번 제 나름대로 시각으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미국과 중국의 기술 경쟁은요, 전기차, AI를 넘어 이제 휴머노이드 로봇 분야까지 전면적으로 확대되고 있고, 중국의 공격적인 특허 출원, 로봇 기업 수의 급증, 그리고 대규모 정부 지원 및 상용화 속도 등등 이 분야의 경쟁에서 얼마나 지금 치열하게 중국과 미국이 다투고 있는지 볼 수 있고요. 막대한 투자 혁신 가속 측면을 보면 중국 기업들과 미국 빅테크 기업들 모두 천문학적인 자금을 R&D에 생산 능력 확충에 쏟아붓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GR00T 플랫폼 및 연합전선 구축, 테슬라의 옵티머스 대량 생산 추진 등 기술 혁신이 진짜 더 가속화되고 있는 실정이고요. 이러한 경쟁은 필연적으로 로봇 기술 자체의 발전을 이끌게 될 겁니다. 그리고 산업 전반의 패러다임 변화를 예고했는데 이 부분은요, 휴머노이드 로봇 같은 경우 단순히 이제 기술 경쟁에 넘어서서 제조업이라든가 서비스업, 물류 등 산업 전반의 생산성을 획기적으로 높일 잠재력을 지니고 있죠. 거의 사람과 유사하게 지금 행동하더라고요. 중국의 로봇들 보면요. 어떻게 보면 2030년 연간 100만 대 판매, 2060년 30억 대 운용, 이런 기술이 어떻게 보면 가져올 거대한 시장과 경제적 파급력을 시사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즉 한마디로 거스를 수 없는 기술 발전의 방향이죠. 그러면 이런 기술 발전이 왜 나스닥 100, TQ에 영향을 미칠까요? 우선 TQ를 들고 와봤습니다. 근데 거의 8%대 하락을 하고 있는데 보면은 안 좋은 음봉이 이렇게 나왔죠. 직전 양봉을 다 잡아먹는 음봉. 그래서 하나, 둘, 셋. 지금 60 월선을 지지하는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폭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그리고 여기 보면 돌파한 자리까지 내려올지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반등할 수 있고, 아니면 만약에 돌파한 자리도 뚫고 내려오잖아요. 그러면 결국은 이 120월선 보러 가야 될 것 같고요. 이것도 지지하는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지금은 RSI 봤을 때는 뭐 사야 될 시기로 보이는데 좀 관망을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주식이요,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지금 3배 레버리지는 더욱더 변동성이 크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 꼭 머릿속에 넣어두시고 몰빵 투자하시면 안 되고요. 저처럼 한 10%만 가용자산 90%는 딱 띄워놓고요. 10%만 분할 매수해야 됩니다. 이것도 몰빵 투자하는 게 아니라요. 분할 매수. 물론 이렇게 떨어질 때 매수하면 안 되고요. 이렇게 올라가서 직전 전고점 양봉을 돌파할 때나 아니면 이렇게 바닥에서 지금 상승 시그널이 났을 때 이런 식으로요. 직전 음봉을 절반 이상 잡아먹는 양봉이 나타났을 때 분할 매수를 해가는 거죠. 지금은 그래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어디까지 내려갈지 모르기 때문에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한 세 가지 정도 제가 또 정리를 해봤는데요. 나스닥 100의 핵심 동력, 그건 기술 혁신이 될 겁니다. 그리고 로봇 혁명은 새로운 성장 엔진이 될 거고요. TQ는 장기적 우상향을 전 기대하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폭락을 하고 있죠. 하지만 이 또한 지나갈 겁니다. 나스닥 100 지수는 기술 기업 중심입니다. 휴머노이드 로봇 경쟁의 핵심 플레이어들, 특히 AI 반도체, 로봇 AI 소프트웨어, 로봇 완제품 등 미국의 엄청난 빅테크 기업들이 나스닥 100의 주요 구성원이라는 점입니다. 미중의 경쟁 심화는 오히려 이들 미국 기업의 혁신을 더욱 자극할 거고요. 글로벌 시장에서 기술 리더십을 공고히 하도록 만들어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의 개화는 AI, 반도체, 소프트웨어 등 관련 기술 분야에 막대한 성장 기회를 제공할 것으로 보이고요. 이러한 성장 동력에 대해 나스닥 100 지수는 장기적으로 밀어 올릴 수 있는 새로운 엔진이 되지 않을까요? 기술은 결국 문제를 해결할 거고요. 생산성을 높이는 방향으로 발전할 거고, 이러한 발전의 과실은 결과적으로 혁신을 주도하는 기업들, 그리고 그 기업들이 속한 나스닥에 흘러들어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투자하는 거고요. TQ는 나스닥 100 지수의 1일 수익률 3배로 추정합니다. 이 말은 즉슨 상승할 때는 엄청나게 상승하지만 떨어질 땐 또 엄청나게 폭락할 수 있다라는 부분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미중 경쟁의 격화 속에 가속화되는 휴머노이드 로봇 기술 발전이요. 결국 나스닥 100 지수의 장기적인 상승 추세를 이끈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TQ 역시 높은 변동성을 감수하더라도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는 경향을 보일 가능성이 크다라는 결론을 전 내리고 있기 때문에 투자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기술은 발전한다는 대전제 아래 로봇이라는 구체적인 혁신 사례가 나스닥 100, TQ의 성장 잠재력을 뒷받침하는 근거가 될 겁니다. 하지만 지금 폭락하고 있죠. 이 폭락이 저에게는 두려움이 아닙니다. 부자 될 기회가 오는구나. 드디어 이제 그렇게 생각하고 지금 보고 있죠. 그리고 맺은말 통해서 오늘의 영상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미중 간 휴머노이드 로봇 경쟁이 심화는요, AI, 반도체 등 첨단 기술 발전이 멈추지 않고 오히려 가속화될 것임을 보여주는 명백한 증거라고 봅니다. 이러한 기술 혁신은 관련 산업의 성장을 견인할 거고요. 기술 기업 중심의 나스닥 100 지수의 강력한 상승 동력으로 제공할 겁니다. 기술은 발전하는 것이라는 저만의 믿음 하에 나스닥 100 지수 장기적 상승 가능성이 여전히 높고요. 이를 3배로 추정하는 TQ 역시 우상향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하는데, 지금 하락 폭락장이잖아요. 그래서 3배로 떨어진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거고, 결국은 언젠가 이렇게 떨어진다고 하면 지지에서 이렇게 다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게 주식입니다.
주식이 마냥 떨어질 수도 없고요. 마냥 올라갈 수도 없는 게 주식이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지금 급락한다고 폭락한다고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어느 정도 이 폭락이 마무리가 되면 다시 상승한다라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지금은 좀 봐야 될 시기인 것 같고요. 여기까지가 오늘 영상이었고요. 내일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